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주님의 성실하심이 변함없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갖는 경건의 시간의 축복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또한 어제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활과 삶의 현장과 인격에 적용하고 실천했는지 간증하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을 통하여 주께서 왜 빨리 가나안 땅 원주민을 쫓아내시지 않는가 이유를 함께 배워보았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민족이 대한민국 한민족입니다. 빨리빨리 신화로 오늘의 대한민국의 경제 번영을 이루었습니다. 빨리 성공하자 하는 마음은 이 세계에서 가장 으뜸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빨리 성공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때에 성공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제는 적용으로 제가 추진하고 있는 일들이 빨리 진행되고 있는지 아니면 더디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렇다면 왜 빨리 또는 더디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유들을 기도하는 가운데 분석해 보았습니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듯이 올해의 프로젝트는 유튜브 동영상 설교밖에 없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빨리 성공을 하고 있는가 평가해 보았을 때 그것은 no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 원주민들을 일 년 안에 다 쫓아내실 수 있었지만 더디게 쫓아내시는 루트를 작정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유튜브 동영상 설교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루에 또는 한 달 만에 온 세상 만민이 다 볼 수 있도록 전파하시겠지만 실상은 매우 더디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이미 간증을 드렸듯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명성과 인기를 얻거나 돈을 벌고자 하는 모든 마음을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그것은 이제 제 관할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관할입니다. 하나님은 더디게 전파되는 루트를 작정하셨기 때문에 지금 매우 더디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전파되는 것이 어디입니까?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 부족한 말씀이 전파되는 것만 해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마음속에 더딘 전파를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저는 하나님의 결정에 찬성하고 동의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결정이 가장 선하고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와 순종의 간증은 저의 목숨이 붙어있는 한 계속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튜브 채널명처럼 하나님의 마지막 나팔이 울려 퍼지는 사건은 인류 역사 가운데서 꼭 이루어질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성공과 실패는 주님의 관할입니다. 빠른 전파와 더딘 전파도 주님의 관할입니다.
오로지 주님께 맡깁니다. 다만 저의 책임은 말씀과 간증 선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이 매우 중요합니다. 전심으로 순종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날마다 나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아니하는지 감찰하시기 때문입니다. 맡은 자에게는 오직 충성입니다. 충성을 다하여 선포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졌던 경건의 시간의 교훈과 축복과 적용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주제, 당신은 과연 사람의 종입니까? 묵상 내용, 사도 바울과 전도팀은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담대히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우리는 당신들의 종입니다. 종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를 정의 내려보겠습니다. 남의 집과 주인에게 얽매여 주인의 명령에 따라 시중들면서 수발하는 사람입니다. 말이 종이지 노예와 동급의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종이나 노예는 모두 사고 팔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살았던 일 세기에 종이나 노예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고 짐승과 같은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당신들의 종입니다 라는 고백은 인간의 이생의 사고방식을 뛰어넘는 파격적인 발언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으로서 당신들의 종이 되겠다고 하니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들으면 이 사람이 제정신인가 반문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종이 되겠다 하는 말의 뜻은 나는 당신들을 섬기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고 당신의 종으로서의 사명감을 가지고 죄로부터의 회개와 구원 그리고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 기초부터 시작해서 철저하게 가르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견고히 하나님 앞에서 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일을 위하여 나의 영혼과 몸의 모든 자원들을 다 동원하여 사용함으로 섬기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또한 나는 그리스도인들을 명령하고 다스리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을 섬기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섬기는 자로서의 삶을 본받아 스스로 자원하여 종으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종으로서의 삶은 고백하고 선포한다고 되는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주일날 대예배를 거룩하게 보았다고 해서 되는 일도 아닙니다. 기도를 세 시간 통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다고 해도 되는 일이 아니며 성경을 일주일 만에 통독을 하였다 해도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만 바라본다고 될 일도 아닙니다. 산에 올라가서 밤새도록 기도하며 소나무 뿌리를 뽑는다고 해도 되는 일이 아닙니다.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하면서 선포한다고 될 일도 아닙니다. 말로 될 것 같았으면 말을 안 합니다. 종의 삶은 말로 안 됩니다. 섬기는 삶은 말과 이론으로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종으로서의 삶은 마음으로 결심을 하고 행동으로 옮겨야만이 가능한 일입니다. 실천을 해야만이 되는 일이라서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하루 이틀 해서 될 일도 아닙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실천해야 하며 죽을 때까지 평생 동안 실천해야만이 가능한 삶입니다. 더더구나 종교적 지위나 권세를 가진 사람이 성도들의 종으로서의 삶을 산다는 것은 겸손으로 영적으로 깨어 근신하여 실천하지 않으면 종이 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한국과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기독교 성직자들이 성도들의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교회가 얼마나 아름답게 빛날까 상상을 해봅니다. 사도 바울을 본받는 성직자들이 하나님의 교회에서 섬기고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섬김이라는 인격은 말로 이룰 수 없는 오직 행동으로만이 완성되는 아름다운 성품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성도들을 섬겼는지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칠 절로 구 절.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칠 절로 구 절에 사도 바울의 첫 번째 섬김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주어 영혼을 구원시키는 일이었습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척박한 환경과 유대인들의 반대와 돌을 맞아가면서 죽음을 무릅썼습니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일생과 자신의 모든 시간을 바쳐서 전도의 수고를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인생을 걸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두 번째 섬김은 일단 죄로부터 회심한 사람들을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며 거룩한 성도가 되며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부지런히 가르치고 양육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영적인 부모로서의 마음과 태도로 가르쳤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섬김은 성도들의 헌금에 의지해서 의식주를 해결하지 않고 스스로 생업을 하면서 돈을 벌어서 사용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밤낮으로 일하면서 생업을 하였습니다. 이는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헌금으로 섬기는 것도 폐로 생각하였습니다. 도리어 자신이 생업으로 번 돈으로 배를 타고 움직이면서 전도 여행을 하고 의식주를 해결하며 복음 전하고 성도들을 굳건히 세우며 하나님의 교회를 견고케 하였습니다. 성도들의 헌금으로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기 돈으로 성도들을 섬기고 양육하며 가르쳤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 절로 삼 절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사도행전 십팔 장 이 절로 삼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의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밤낮으로 수고하며 애쓰며 돈을 벌어서 의식주를 해결하고 전도 여행에 드는 비용을 마련하고 교회를 돌아보았습니다. 자비량 사도였습니다. 이렇듯 사도 바울은 자신의 힘과 수고와 노동으로 교통비와 의식주에 필요한 비용들을 벌면서 복음을 전하고 성도들을 양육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돌아보며 견고히 세워나갔습니다. 사도의 직책과 권위로서의 섬김을 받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신의 영혼과 몸으로 기도하며 교회와 성도들을 섬겼습니다. 사도 바울의 말을 빌려서 말씀드리자면 이십일 세기에 한국과 세계에 흩어져 있는 교회의 성직자들은 성도들의 십일조 헌금으로 월급을 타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성도들의 섬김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삶과 비교해 보았을 때 너무 쉽게 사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섬김을 받기보다는 섬기는 삶을 실천하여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의 네 번째 섬김은 만약 복음을 전하고 성도들을 세우고 교회가 견고해지는 일에 보탬이 된다면 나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는 것을 기뻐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자신의 목숨이지요. 사도 바울 인생의 마지막 남은 것, 생명까지도 성도들과 교회를 위하여 바쳐서 섬기겠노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구원받은 영혼들과 성도들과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일생을 통하여 성도들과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종으로서의 삶을 실천하였습니다. 말만 번지르르하게 했다면 참으로 부족한 사도였겠지요.
적용사항, 저의 삶에서도 사도 바울처럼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으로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섬기고 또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섬기기 원합니다. 저는 모든 사람들의 종이 되기 원합니다. 말만 하는 선교사가 아니라 행동으로 삶으로 실천하다가 주님의 보좌 앞에 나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저는 옆에 있는 사람의 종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안 사람밖에 없습니다. 두 아들이 모두 서울로 올라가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안 사람을 최선을 다해서 오늘 섬기게 하소서. 또한 유튜브 설교를 통해서 불신자들과 모든 성도들과 제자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간증으로 섬기게 하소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으로 목숨까지도 바쳐서 섬기는 그러한 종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구일 토요일 새벽 다섯 시.